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를 박스라는 소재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이제 편리함만을 쫓다 보니까 어, 카카오톡, 예를 들면 선물하기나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축하를 많이 하곤 하는데, 진정으로 원하는 최고의 선물은 본인 그리고 자기 사람 자체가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어서 드로잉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어, 이랑고랑은 문화예술 교육 기반으로 시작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다가 지금은 이제 이 김제시 광활면에 계시는 어르신들을 만나게 돼서 노인인식을 개선을 하는 어, 그런 취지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림 그리면서 어르신들하고의 그런 대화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깨달음을 저희한테 주더라고요. 어, 그게 무엇이었냐면 어, 여성들의 그런 그 시대의 그 삶이라든지 아니면 그 지역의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아, 이런 부분들을 그림이 아닌 어, 그분들의 이야기로서 그냥 연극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광활한 사랑을 예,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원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별인 줄 알고 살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별이 아니고 돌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저기 벽에 그린 거는 구르는 돌이라는 영상 제작을 위해서 입체를 만들고 그거를 다시 이제 그 영상으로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근데 그 이제 그 작업 중에서 이제 돌인데 뾰족한 게 이제 별인 줄 알았던 뾰족함이 다 사라지고 뭉그러진 그런 뭔가 타버린 돌 같은 뭐 그런 것들을 어, 드로잉을 하고 스케치를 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이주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간단하게 드로잉을 했는데 태엽 감는 로보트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로보트에 집중했던 이유도 그 되게 좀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감아주지 못하면은 움직일 수 없는 부분들, 그 부분들에 좀 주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장난감들의 모습에서 제 옛날에 이렇게 힘들었던 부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작업들로 좀 위트 있게 좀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 백자 달항아리를 하는 작가인데, 뭐 사람들마다의 어떤 가지고 있는 색깔들이 있는데 그런 색깔들을 하나씩 이렇게 또 조금 표현해 보았고, 그 안에 같이 어우러져서 한 덩어리가 되어 있는 이런 어, 만남, 또 소통해서 이렇게 화합이 이루어지는 그런 의미로 어, 드로잉을 해보았습니다.
네, 저는 어, 사람들이 입었던 옷이나 버리는 천들을 가지고 어, 사람들을 연결하는 거, 뭐 가까이 있는 사람이기도 하겠지만 또 다른 뭐 자연과 우리가 연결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서 오늘 한 작업은 또 함께 참여하는 작가님들의 작품과 어, 저의 작품을 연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미 사라진 것들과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것을 이야기로 작업을 풀어내고 있는 엄수현 작가입니다. 올 초에 전주천에 버드나무가 잘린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슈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본 건데 버-, 잘린 버드나무를 보면서 제가 아, 저 친구들도 이제 유령이 되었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유령이 되어서 어쩌면 더 자유로워지지 않았을까, 그런 자유를 찾은 버드나무 유령을 제가 만들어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과 삶에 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 미술가 이보영입니다. 이쪽에 작업한 거는 음, 제 작업에서 에드벌룬은 좀 여러 사람들의 어떤 꿈과 희망을 가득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희망적인 노란색을 가지고 에드벌룬, 제 주 소재인 에드벌룬을 어, 좀 나타내줬고, 또 인공물의 어떤 대표적인 회색을 가지고 좀 글을 써서 함께 나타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가 마주한 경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작가 김판묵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듯이, 보이듯이 이 작가분들의 다 각자만의 스펙트럼으로 바라본 자기만의 세, 세계관을 이렇게 표현을 해 놓으셨는데, 저 나름대로 저도 인스턴트 신드롬이라는 그런 시리즈를 통해서 이 작가분들의 그 세계관에 놀러가는 그런 이미지로 표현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사과라는 매체를 통해서 사과가 이제 위에서부터 떨어지면서 그 작가분들의 이제 세계관에 놀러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임희성입니다. 저의 작업 방식은 우리의 삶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유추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작은 시간, 감정, 많은 경험들로 쌓이면서 만들어지듯 저의 작품도 이 색면의 색감, 형태들로 저의 화면이 구성됩니다. 이렇게 삶의 풍경이 색의 조각들로 켜켜이 표현되어집니다.
저는 인체의 주름을 아름답게 시각화해서 우리에게 그 인간의 존재적 가치, 그리고 삶의 의미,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데 가야 되는 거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제시를 하는 작업을 하는 김철규입니다. 아, 지금 이 존에 이렇게 표현한 것은 뭐냐면 마인드맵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이야기하려고 하고 제 작업을 통해서 제 작업에서 나타나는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단어들, 그 다음에 어떤 문장들을 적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